이 컴퓨터는 여러가지 색깔이 있다. 특히 내 컴퓨터 옆에 있는 기타는 줄이 4개다. 그리고 내 옆에는 선풍기가 있다. 부피는 약 48 제곱센티미터, 세제곱센티미터이다. 키보드는 색깔이 여러가지다. 브금을 틀도록 하겠다.
누구나 홈페이지는 필요하죠. 직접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누구나 윅스로 전문적인 홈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
광고가 나왔다. 이 정도 브금이 괜찮은지 나도 잘 모르겠다. 브금이 좀 작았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 브금이 괜찮은지 나도 정말 잘 모르겠다. 내 옆에는 노트북 한 대가 더 있고 그 옆에는 필통이 하나 더 있다. 그 필통에는 정말 여러가지의 필기구들이 들어있다. 이상 마이크 테스트.